와, 뭐야 이거.
홀리, 개 많이 바뀌었어.
와, 나 리마스터 처음 했는데.
다 처음이야? 아니지?
나는 꼼꼼히는 안 해봤어.
난 처음 아니야.
난 다 해봤.
너 꼼꼼히는 아니야. 다 가보진 않았어.
내가 알던 대창이 아닌데.
그럼 내가 대장이.
형 패션 어때? 정령이 형.
간만에 조져볼까?
역겨워, 역겨워.
형 패션 어떠냐고?
음.
나도,
분위기 하이.
좀 구려.
<laughs> 뭔데 이거?
나도, 나도, 나도.
아 그래? 왜 이 정도면 느낌 있지?
아, 감사합니다. 원스타님 안녕.
나.
얼마 전 안 하기로 했어.
이거 뭐해?
아 희주 너무 모범생 같아.
성태형한테 얘기했어.
느낌 없어.
어떤데, 어떤데?
너무 모범생 같아서 느낌 없어.
까비.
와, 저 옷 입고 저 춤추니까.
아, <laughs> 저 왜 저래?
<laughs>
아, 이모트.
홀리 쉣. 오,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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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크류 펀치, 스크류 펀치, 스크류 펀치, 스크류 펀치.
너 진짜 옷 진짜 역하다.
빨리 이거 해.
피오 형 화장 너무 떴는데?
<laughs>
아니, 뭐, 처음 해봐, 화장? 맵이 너무 바뀌어있는데?
1번 집에 하나 사람.
야, 우리 팀 맥클리 있는데? 뭐야?
It's me.
어?
3번에 하나 더.
정령 여기 있다. 1번 집에 발소리 있었어.
형, 백업 해줘!
아, 수수님 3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야,
고마워요.
형, 안 보여.
빠졌나?
아.
3번 기절.
기절, 기절, 기절. 소라군.
내 쪽, 3층 쪽, 3층 라인.
배우 갈게.
망간 2층에 있다.
여기 2번.
여기 오른쪽.
우리 집에 2층, 우리 집 다수.
좋아.
어디 있다고?
여기도 오른쪽 왕관 2층.
4번에 둘.
여기.
아, 여기 2층 있다고?
3번에 보여. 3번에 보여.
오, 1층. 끝, 끝, 끝.
나이스. 나 이거 베리 좀 먹을게.
우리 집 하나 기절.
베란다 기절이야. 베란다 기절.
자, 옆집, 옆집.
발소리.
들어가.
아!
어. 들어가 봐.
들어오라고?
여기 왼쪽, 왼쪽 해줄게, 왼쪽 해줄게.
들어가 봐.
존나 무서워.
뼈 붙는 중. 기다려.
아, 애들 온다.
어디서?
입구, 입구, 입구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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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나이스!
나이스.
나이스.
<laughs> 아, 배가 미쳤다.
3번에 한 팀 더 있다.
야,
피 좀 더, 피 좀 더, 피 좀 더.
여기 또 있다. 2번 라인.
피 좀 더, 피 좀 더, 피 좀 더.
야, 1번도 있었어. 1번.
피 좀 더, 피 좀 더. 피 좀 더.
아, DMR. 또 필요.
피 좀.
여기 스르르, 여기 스르르.
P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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
책까지.
P P P P P P 파인애플 애플. 아, 피 좀 줘, 피 좀.
오, 홀리 씨. 야, 어딨어, 친구들.
아, 씨, 기침 나온다.
이따 물어볼게요.
소형이 남고, 소형이 남고.
소형기 필요. 소형기 배울 필요. 소형기 배울
에, 싸운다, 싸운다, 싸운다. 소리 안 들렸어, 소리. 4번 싸우고 있다니까?
화이팅, 화이팅.
Let's get it.
4번 싸우고 있어.
레드도, 레드도.
가자, 가자, 가자. 뭘 레드나 빨리 뛰어, 뭐해?
어, 난 좀 무서운데, 이거.
레드 문제야, 지금 너네 지금 뭐 하는 거야? 빠져가지고 뭐해?
간다!
홍대가 뛰고 있는데 왜 안 나와,
아, sorry, sorry.
바로 뒤, 바로 뒤.
Sorry, sorry.
기자랑 확킬이야.
Let's get it now.
잡아줄게, 잡아줄게.
걱정 마, 걱정 마.
빼고서 샷 반응이지.
어디 있어, 정확하게?
몰라?
너의 마음속.
어, 맵이 너무 잘 보인다.
야, 3점 수업에 200, 200, 200, 200 들어올까?
뚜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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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링.
아, 혼자 쏘면 안 돼! 뭐야?
3cm, 3cm.
아, 나
3cm.
하나 기절.
하나 좀 맞다?
하나 기절.
둘 기절. 둘 기절, 둘 기절.
기절이야.
Push, push, push. 차 뒤에 있어.
오른쪽 각 봐주고 있어. 걱정 마.
기절.
그리고 이제 3집, 3집. 바깥쪽에 있었어. 왼쪽 밖에, 왼쪽 밖에.
아, 왼쪽 밖에.
걱정 마, 확킬이 절대 안 찍혀.
걱정 마, 확킬 절대 안 지켜.
아, 조져버렸어!
걱정 마, 걱정 마.
나 드링크 좀 줄 수 있는 사람.
배율 좀.
안 먹어, 씨. <laughs> 안 먹어, 이씨.
형 전재산이야.
어, 전재산이야?
받아, 받아. 일로 와봐.
전재산 마셔버리네?
아니, 내가 왜 날 보고 있어? 그 내 목소리 아니라니까. 아직도 구별 못하는 거야.
<laughs> 아니.
이노랑 아쿠아 뭐 구분을 못해. 가자.
아, 나 이거 emote 설정 때문에 노래를 못 꺼. 개시끄러. 바꿔야겠다.
앞에서 노래 켜놨나? 다시 있다.
오케이, 꺼버렸어. 아, 나 드링크 없다고.
나도 없어.
아, 이게 운전자만 되는 거예요?
아, 너무 시끄러운데? 아, 껐어, 껐어. <laughs> 껐어.
아, 왜 꺼?
아, 정령아 숨어있다 거기 있어.
아, 존나 시끄러. 아, 존나 시끄러.
뭐야, 여기 차 있네? 오, 여기 뭐야?
노래 좀 꺼줘, 제발. 노이로제 걸릴 것 같아. 아, 미쳐버릴 것 같아.
Let's get it.
헤이, 부탁해. 꺼주지 않을래?
그래, 이왕 하는 거 노래 빵빵하게 틀고 다니자, 그냥.
노래마.
아, 빵빵하게 틀고 다니자.
아, 우리 싸우자, 그냥.
한 바퀴 돌자, 한 바퀴 돌자.
여기 왼쪽 수륙 양용차. 좀 녹슬긴 했는데.
이거 쟤 아니야, 쟤 아니야.
<laughs>
빨리 잡아. 별 보고 싶은데?
아, 보인다.
그거 차야.
나이스. 바산데이는?
뭐야.
다르냐?
나 양각이야.
뭐야, 그냥 다른다. 꼭대기, 꼭대기.
아, 집에 따로 있는 거지, 이거.
어, 하나 봤어. 확실히 봤어.
확실히 봤어. 무조건 둘이야, 최소.
그래?
아, 힐템도 없어.
아직까지는 안 보입니다. 여러분들 와야 돼요, 와야 돼요, 와야 돼요. 서클 개빨라요, 서클 개빨라요,
아, 서클 개 빨라.
차.
이거.
마실 게 없대.
백업샷 불가능.
아, 오지게 뛰어, 오지게 뛰어, 오지게 뛰어.
너무, 다 채워야 돼? 나 간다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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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저 뭐야? 간다, 간다, 간다.
제발.
간다.
제발.
아.
제발.
왼쪽으로 갈게.
어디야, 왼쪽 끝이야?
Hello.
구상 많아?
야, 자기장 온다.
정령아?
나 하나 있어.
아, 이씨. 난 죽었다, 이거.
8배 좀 먹어와주라, 정영아.
아, 나 여기 둘 다 죽을 것 같은데?
와, 이거 다치면 바로 죽을 것 같은데?
가지마, 아파, 이거.
아!
아, 나는 살 수 있을 것 같아요!
아, 또 이거.
8배, 8배, 8배! 8배 빨리.
나는 살 수 있을 것 같아요!
아, 160.
아니야, 나 인서클만
정영이는
야, 여기.
해라, 제발.
살 수 있을 것 같아요.
야, 3번 샷 조심.
전번에 차, 이번.
정령아, 손대줘. 산다.
쟤 경박해 했다, 경박해 하나.
아!
제레오스가 말라 죽고 있는데 한번 달려봅시다.
차소리, 차소리, 차소리. 차소리, 차소리, 우리 쪽으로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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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온다.
박았다.
나 왼쪽 밖에 있다, 나.
어?
어? 몰라, 근데.
야, 뒤지고 싶지 않으면
지렸.
차 안에 하나 있는 거 아니야?
진짜 꺼져라. 야, 진짜 뒤지고 싶지 않으면 꺼져라. 진짜 뒤지고 싶지 않으면 진짜 꺼져라 그랬다.
차 안에 저거 노란색 저거 뭐야?
차 안에.
더 있어?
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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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길리랑 차 안에 둘.
반대쪽 내리는 거 내가 확인.
폭 넣을게, 이거.
내렸다.
내렸다, 확인.
하나 더 개피야. 이제 라스트 개피.
끝.
Holy shit.
꼭대기 145.
차 불났어.
카고팔 뭐야, 카고팔.
차 불났다잉.
145.
145 기다려?
오, 이거 그래 쓸만한데?
보급 뒤에 필. 와, 저거 왜 이렇게 안 죽냐?
그러니까.
오, 오,
쉴드 뒤로 넘어갔다, 이번 쪽으로.
오.
아, 이노이스.
붕대 감는 소리.
일로 오세요.
수타 뒤지게 내 거 아니야? 사운드? 붕대감 소리?
어, 그래?
나 붕대감 하는데 방금?
버그야 이거. 요즘 관전 보고 있어. 아, 네, 15배율로 조져버려야겠다.
뭐?
3대2!
아, 이 스르륵 스르륵은 엄폐 없이 싸워도 돼.
아, 브리핑, 브리핑!
Holy shit, holy shit, holy shit. <laughs>
우와.
아,
이거 올릴만하다.
아, 형, 유튜브 올려왔어.
달달하노?